너, 너 B형이지? 부터 해가지고 너 엠비티아이 I지? 막 이러면서. 유사과학 시리즈로다가 당신을 파헤쳐드리겠습니다. 이런 거 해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요런 식으로 하는 거지. 아무나 손 들어봐. 손 들어봐요. 첫 번째 분 엠비티아이, 음, 음, 엠비티아이는 모르겠고 혈액형 A신가요? 두 번째 손하신 분 O이신가요? <laughs> 그건 문제 맞추시는 게 아니라 찍는 거잖아요. 그런가? 빙하유를 조심해. 왜 조심해 나를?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빙하유가 개토했다. <laughs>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빙하유가 개토했어요. 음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, 그 고삼 끝나고 면접 잘 봤니? <laughs> 그 군사 장비, 군용 장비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코스프레 하고 가셨나요? 평소에 그러고 자주 행사 다니셨잖아요. 이 사람은 근데 말할 게 너무 많은데 이분은? 어, 팬 영상 잘 보고 있, 있고 아이에스에프피. <laughs> 저기 빙시콘들 다 도망가요. 그니까 무서워할 필요 없는데 딱히 제가 해치지 않아요. 선생님 유튜브 때는 유튜브 때 생각해서 괜찮다고 하시는데 유튜브 때는 이 닉네임 아니었잖아.